어제까지만 해도 시장 골목에서 환하게 웃으시며 채소 고르시던 그 할머니, 손주 손잡고 공원 걷던 그 할아버지, 그분들이 지금은 산소호흡기에 의지해 병원 침대 위에서 눈을 감고 계십니다. 이유는 단 하나, 식사 후의 그 습관 때문입니다.
그냥 밥 먹고 소파에 좀 누웠을 뿐인데, 목욕으로 몸 좀 풀었을 뿐인데, 밥 먹고 산책한 게 뭐가 문제야.
그동안 아무렇지 않게 해오던 그 행동들, 심장과 뇌를 멈추게 할 수 있다는 사실, 믿기 어려우시죠? 대한노인회와 보건복지부의 조사에 따르면 65세 이상 어르신 중 45%가 식사 후 부주의한 행동으로 건강 문제를 겪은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 어떤 보약이나 명약보다 중요한 시간, 그것이 바로 식사 후의 30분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의 삶과 가족의 삶이 건강하게 100세까지 사는 길이 열립니다. 100% 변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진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래야 더 많은 건강 비법 계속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노후를 살아가는 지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50년 넘게 고령자의 건강을 돌봐온 노인의학 전문의이자 현직 내과의사 88세 임상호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식사 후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5가지. 그 첫 번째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식사 후 바로 눕기입니다. 구미에 사시는 79세 김명자 어르신은 매일 점심을 드시고 소파에 살짝 누워 쉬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밥 먹고 눕는 게 뭐 어때서요? 그냥 잠깐 눈만 붙였어요. 그 말씀을 하신 지 이틀 만에 할머니는 심한 기침과 고열로 병원에 실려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흡인성 폐렴, 위에서 올라온 음식물과 위산이 기도로 넘어가 폐에 염증을 일으킨 겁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식도 근육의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식사 후 바로 누우면 위에 있던 음식물이 쉽게 역류할 수 있습니다. 이게 기도로 들어가면 폐렴, 만성 기침, 식도염까지 이어집니다. 서울대병원 소화기내과 연구에 따르면 식사 후 바로 눕는 어르신은 그렇지 않은 분보다 폐렴 발병률이 약 2.5배 더 높다고 합니다. 식사 후 30분만 바르게 앉아 계세요. 이 단순한 습관이 여러분의 폐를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식사 후 뜨거운 목욕입니다. 순천에 사시는 82세 이기현 어르신은 저녁을 든든히 드시고 욕실에 들어가 늘 하시던 대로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셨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갑자기 정신을 잃고 쓰러지셨고 뒤늦게 아들이 발견했을 땐 이미 의식이 희미한 상태였습니다. 병원 진단은 뇌경색. 식사 직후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면 피가 피부 쪽으로 몰려 뇌로 가는 혈류가 부족해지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뇌에 산소와 영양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 어지럼증, 의식 저하, 심할 경우 뇌졸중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이러한 변화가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습니다. 식사 후 목욕은 반드시 식후 30분 이상 지난 뒤 미지근한 물로 짧고 가볍게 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식사 후 격렬한 운동입니다. 서울에 사시는 76세 정수철 어르신은 밥 먹고 바로 등산해야 소화도 잘 되고 살도 빠지지, 이렇게 말씀하시며 30년 넘게 산에 오르셨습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점심 식사 후 등산을 하던 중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며 쓰러지셨고 응급처치가 없었더라면 심장마비로 생명을 잃을 뻔했습니다. 식사 후에는 위장이 소화를 위해 많은 혈액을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이때 격렬한 운동을 하면 근육도 혈액을 요구하게 되고 결국 심장은 이중으로 부담을 받게 됩니다. 그 결과 심장의 산소가 부족해지고 심근허혈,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식후 운동은 식사 후 30분 1시간 뒤 가볍게 걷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등산, 무거운 물건 들기, 계단 오르기 같은 격한 활동은 절대 금물입니다. 네 번째, 식사 후 바로 약 복용입니다. 서울에 사시는 73세 이정호 어르신은 20년 넘게 혈압약을 꾸준히 드셔오셨습니다. 그날도 점심을 드시고 식탁 위에 놓인 약을 바로 드셨죠. 하지만 몇 분 뒤 머리가 핑 돌고 어지럼증이 심해져 화장실에서 넘어지며 고관절 골절로 인해 수술과 재활로 몇 달을 병원 침대에 누워 계셔야 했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식사 후엔 혈류가 위장으로 몰리면서 심장과 뇌 쪽 혈류가 일시적으로 줄어듭니다. 이 상태에서 약을 복용하면 약물 흡수가 빨라지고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은 혈압이나 혈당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한국고혈압학회 조사에 따르면 65세 이상 고혈압 환자의 약 12%가 식사 직후 약 복용 후 어지럼증이나 실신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약 복용은 식사 30분 후 또는 1시간 후 가능하다면 전문의와 복약 시간을 상담하세요. 특히 여러 약을 드시는 분들은 시간 간격을 잘 조절해야 부작용 없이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공복 상태의 고강도 운동입니다. 이건 반대로 식사 전 이야기입니다. 경기도 안양에 사시는 75세 박춘자 할머니는 살을 빼기 위해 공복에 아침 운동을 시작하셨습니다. 동네 체육공원을 30분 넘게 걷고 스트레칭도 격하게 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운동 중 몸이 떨리고 식은땀이 나더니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응급실에서 진단된 건 저혈당 쇼크. 공복 상태에서 강도 높은 운동을 하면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의식 저하, 혼수 상태, 심할 경우 심정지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는 분, 식사를 불규칙하게 하시는 분들에게는 치명적인 행동입니다. 반드시 식전에는 가벼운 간식이나 소량의 음식을 드시고 스트레칭이나 산책처럼 가벼운 활동부터 시작하세요. 공복 운동은 젊은 사람에게도 위험하지만 고령자에게는 훨씬 더 위험합니다. 식사 한 끼는 우리에게 참 소중합니다. 정성껏 지은 따뜻한 밥, 맛있게 먹는 그 순간만큼은 정말 행복하죠. 하지만 여러분, 그 행복이 오래 가려면 식사 후 30분, 그 짧은 시간에 무엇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수많은 어르신들, 그리고 50년간 쌓아온 경험이 알려줍니다. 식후에 딱 이 5가지만 잘 지키셔도 건강하게 100세까지 사는 길이 열립니다. 첫 번째, 식사 후 바른 자세로 앉기. 전남 담양에 사시는 78세 윤복자 할머니는 식사 후 항상 TV를 보며 소파에 살짝 누워 쉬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누운 건 아니고요. 그냥 기대서 좀 쉰 거예요. 그 말씀이 끝나자마자 이어진 건 지속되는 속쓰림, 기침, 가슴 답답함이었습니다. 검사 결과는 역류성 식도염과 흡인성 폐렴 초기. 제가 드린 처방은 약이 아니라 습관 개선이었습니다. 밥 드시고 30분만 바르게 앉아 계세요. 허리를 곧게 펴시고요. 3달 뒤 윤 할머니는 기침이 끊겼고 속이 너무 편해졌어요. 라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서울 아산병원의 임상 보고서에 따르면 식사 후 바르게 앉는 습관만으로 위산 역류 증상이 38% 이상 줄어든다고 합니다. 부드러운 의자보다는 등받이가 있는 딱딱한 의자에 앉고 TV보다는 창밖 햇살을 바라보며 앉아있는 30분. 이게 여러분의 위와 폐를 살립니다. 두 번째, 식사 후 30분 뒤 천천히 걷기. 강원도 속초에 사시는 82세 노상구 할아버지는 오래전부터 당뇨를 앓고 계셨고 혈당 조절이 어려워 늘 약이 늘고 줄고 반복됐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건 단 하나. 식사 30분 후 10분만 걸어보세요. 숨 찰 정도 말고요. 그 후로 할아버지는 식사 후 아파트 주변을 한 바퀴 도는 습관을 들이셨고 몇 달 만에 공복 혈당 수치가 안정되며 당뇨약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서울의대 내과 연구팀에 따르면 식후 30분에서 45분 사이 5분간의 걷기 운동은 혈당 급상승을 18% 이상 억제하고 심장 부담도 줄여준다고 합니다. 단, 급하게 걷지 마세요. 발을 옮기며 천천히 숨 쉬고 마주치는 이웃에게 인사도 건네보세요. 그 10분이 건강의 골든타임입니다. 세 번째, 미지근한 물 천천히 마시기. 경기도 군포에 사시는 76세 정춘자 할머니는 밥만 먹고 나면 배가 부풀고 답답해서 속이 자주 거북하다고 하셨습니다. 물을 마시긴 하는데 항상 시원한 걸로요. 시원해야 개운하잖아요. 하지만 그 물 한 잔이 문제였습니다. 찬물은 위장 근육을 순간적으로 수축시켜 소화액 분비를 방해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린 건 따뜻한 물을 체온 정도로 데워서 천천히 마셔보세요. 그 결과 정 할머니는 한 모금 마시고 나니 배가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들어요. 라며 매일 따뜻한 물컵을 챙기시게 되었습니다. 대한영양학회는 식후 10분에서 15분 사이 미지근한 물 150m에서 200m를 천천히 마시는 습관이 위염, 소화불량, 변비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밝혔습니다. 냉장고 물 대신 주전자에 살짝 데운 물 한 모금씩 입에 머금듯 마셔보세요. 위도 마음도 동시에 풀립니다. 몸을 돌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을 돌보는 식후 습관은 생각보다 훨씬 더 큰 힘을 가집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식사 후 TV를 켜거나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다가 혼자 조용히 시간을 보내곤 하십니다. 하지만 그 시간 조금만 다르게 써보면 건강은 물론 외로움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따뜻한 대화 나누기. 말 한마디가 최고의 소화제가 됩니다. 충남 공주에 사시는 80세 배영자 할머니는 식사 후 늘 혼자 밥상을 치우고 말없이 안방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런 날엔 꼭 속이 더부룩하고 기운도 없으셨다죠. 그런데 어느 날 아들이 작은 부탁을 드렸습니다. 엄마, 밥 먹고 나면 저랑 10분만 이야기해요. 그날 이후 할머니는 식사 후 손자와 꽃 이야기, 옛날 이야기, 오늘 뉴스 같은 소소한 대화를 나누는 습관이 생기셨습니다. 놀랍게도 그 이후로 속쓰림이 줄고 밤잠도 더 깊어졌다고 하셨어요. 서울대학교 병원 정신건강의학과에 따르면 식후 10분에서 15분간 가족이나 지인과 대화를 나눈 그룹은 스트레스 지수가 평균 20% 감소했다고 합니다. 무슨 이야기를 해야 할지 모르시겠다면 그냥 이렇게 시작해보세요. 오늘 된장이 참 맛있었네. 예전에 엄마가 해주던 찌개 생각난다. 그 말 한마디가 여러분의 위장을 그리고 하루를 따뜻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다섯 번째, 조용한 활동 시간 갖기. 몸과 마음에 쉬는 숨을 주세요. 경기도 평택에 사시는 77세 문창호 할아버지는 식사 후 TV 리모컨을 들기 바빴습니다. 하지만 밤만 되면 속이 쓰리고 머릿속은 복잡하고 잠도 깊이 들지 못하셨죠. 제가 권해드린 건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식사 후 20분, 책 한 장만 읽어보세요. 혹은 오늘 있었던 일 한 줄만 써보세요. 그 후 할아버지는 매끼 식사 후 10분 명상, 그 후 10분 일기 쓰기라는 루틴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 혈압이 안정되고 수면 시간도 늘어났습니다. 왜 그럴까요? 식사 후 TV나 스마트폰은 뇌를 자극해 소화에 방해가 되고 교감신경을 과도하게 활성화시킵니다. 반면에 독서, 글쓰기, 명상 같은 조용한 활동은 부교감신경을 자극해 위장 활동을 도와주고 감정도 안정시켜줍니다. 보건복지부의 뇌건강 자료에 따르면 식후 15분간 조용한 활동을 한 그룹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22% 감소했고 수면 시작 시간도 평균 30분 빨라졌습니다. 좋아하는 책, 좋아하는 음악, 혹은 오늘 감사했던 일 한 줄. 그 조용한 15분이 여러분의 하루를 정돈해 줍니다. 이제까지 알려드린 5가지 식후 습관 기억나시나요? 하나, 바른 자세로 앉기. 둘, 미지근한 물 천천히 마시기. 셋, 30분 뒤 천천히 걷기. 넷, 따뜻한 대화 나누기. 다섯, 조용한 활동 시간 갖기. 이 중 3가지만 매일 실천하셔도 속이 편안해지고 밤잠이 깊어지고 약이 줄어드는 기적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좋은 습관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작고 처음엔 조금 귀찮고 하지만 오래가면 인생을 바꿉니다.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 누구나 따라 할 수 있는 작은 팁 5가지입니다. 매일 실천하기 쉽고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효과를 본 방법이에요. 첫 번째, 30분 타이머로 실천 루틴 만들기. 그 시간의 힘을 믿어보세요. 충북 제천에 사시는 81세 신동일 어르신은 식사만 마치면 소파에 바로 누우셨습니다. 이제 안 눕고 싶어도 몸이 먼저 가버려요. 제가 추천드린 건 단 하나. 식사 후 타이머 설정. 그 후로 신할아버지는 밥 드신 뒤 휴대폰 알람을 30분 맞추고 삐삐 소리 나기 전까진 무조건 앉아 계십니다. 이상하게 알람이 울릴 때까지는 참고 앉아 있어져요. 습관은 타이머가 도와줍니다. 휴대폰, 알람 시계 또는 모래시계. 식사 후 30분 동안은 건강 지키는 시간이라고 마음에 새기세요. 두 번째, 물컵은 밥 먹기 전에 챙기세요. 눈앞에 보이면 하게 됩니다. 경남 통영에 사시는 76세 서금이 어르신은 식사 후 속이 자주 더부룩하고 더운 날엔 자주 갈증을 느끼셨습니다. 그런데 찬물은 오히려 속이 뒤틀렸다고 하셨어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밥 먹기 전에 따뜻한 물 한 잔 식탁에 미리 올려놓으세요. 그 이후로 서 어르신은 밥상을 차릴 때 물도 함께 차리십니다. 눈앞에 있으니 잊어버릴 틈이 없다며 따뜻한 물이 이렇게 속을 편하게 할 줄 몰랐다며 매우 만족해 하셨습니다. 물은 따뜻하게, 컵은 눈앞에, 식사 10분 후 한 모금씩. 여러분의 속이 고맙다고 말할 거예요. 세 번째, 대화 시작 질문 하나 정해두기. 말 한마디로 속도 풀립니다. 전북 익산에 사시는 84세 오정의 어르신은 남편과 말수가 줄고 식사 시간에도 조용한 게 일상이었습니다. 밥은 먹지만 무슨 대화까지 해야 하나 라고 생각하셨다죠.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대화 시작 카드였습니다. 손녀가 식탁 옆에 이렇게 붙여두었죠. 오늘 반찬 중 제일 맛있었던 건 뭐예요? 젊었을 때 좋아했던 계절은요? 지금 가장 보고 싶은 사람은 누구예요? 이 카드 덕분에 처음엔 어색해 하시던 두 분, 점점 더 웃으면서 대화를 시작하셨고, 이젠 오히려 할아버지가 먼저 오늘 질문 뭐야? 하고 물으신답니다. 혼자 드시더라도 통화 한 통, 영상통화 한 번, 일기 한 줄도 대화입니다. 말 한마디가 소화제를 대신합니다. 네 번째, 고민 말고 자동으로 움직일 수 있게 걷는 코스를 정해두세요. 인천 계양구에 사시는 79세 하남수 어르신은 식사 후 걷기를 하려고 마음은 먹었지만 어디로 걷지, 언제 나가지 고민하다가 결국 나가지 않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권해드렸습니다. 나만의 걷기 루틴을 만들어 보자고요. 지금은 식사 30분 후 엘리베이터 타고 1층 내려와 마트 앞 벤치까지 5분 걷고 거기서 다시 돌아오는 총 12분 루트를 만드셨어요. 생각하지 않아도 몸이 자동으로 움직입니다. 이젠 식후에 걷지 않으면 허전하시다고 해요. 루틴을 정해두면 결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몸이 알아서 움직이게 되죠. 비 오는 날엔 집안에서 걷고 날씨 좋을 땐 단지 한 바퀴 정해두면 매일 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잘하고 있다는 걸 스스로 볼 수 있게 건강 기록장을 만들어 보세요. 서울 중랑구에 사시는 80세 백정래 어르신은 딸이 선물해준 작은 수첩에 식사 후에 뭘 했는지를 매일 적으십니다. 오늘 점심 후에 물 한 잔, 거실 앉아있기, 저녁 후엔 김여사랑 전화통화, 보리차 마심. 이 기록을 2달 쓰고 나니 위염 증상이 줄고 약 복용 횟수도 줄어들었다고 하셨어요. 병원에서도 잘하고 계시네요. 이거 그대로 쭉 하시면 됩니다. 라는 칭찬을 들으셨답니다. 기록은 거울입니다. 내가 건강을 위해 무엇을 했는지 확인해주고 스스로에게 칭찬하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습관은 작아야 오래갑니다. 30분, 물 한 컵, 말 한마디, 몇 걸음, 한 줄의 기록. 그게 쌓이면 하루가 바뀌고 인생이 건강해집니다. 집에서는 어떻게든 해보겠는데 밖에 나가거나 혼자 있으면 이 습관들 다 무너져요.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상황만 조금 달라질 뿐 습관은 여전히 여러분의 것입니다. 외식, 약 복용, 혼자 식사 같은 특별한 순간에도 충분히 실천 가능한 습관 실천법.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째, 외식하거나 모임이 있을 때는 식사 후 조용히 앉아 있으세요. 전남 여수에 사시는 78세 오창래 어르신은 동창 모임만 다녀오면 속이 더부룩하고 머리가 아팠다고 하셨습니다. 기름진 음식 때문이기도 했지만 밥 먹자마자 자리에서 일어나 바로 걷거나 차를 타는 습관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팁은 간단합니다. 식사 후엔 조용한 자리에서 15분에서 30분 앉기, 차가운 음료 대신 따뜻한 물 요청하기, 바로 이동하지 말고 식당 앞 벤치나 로비에 잠깐 머무르기. 그 후로 오 어르신은 모임 장소 근처에서 15분 정도 앉아 쉬고 따뜻한 보리차를 한 잔 마시는 습관을 들이셨어요. 이젠 외식하고 나서도 속이 편안해졌다며 다른 분들께도 적극적으로 알려주고 계십니다. 외식 후에도 식후 30분의 황금 시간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 둘째, 약을 복용할 때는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 충북 진천에 사시는 81세 나영이 어르신은 식사가 끝나자마자 항상 약을 털어 넣으셨습니다. 특히 혈압약과 당뇨약을 식사 직후에 함께 드셨는데 몇 번이나 어지럼증과 식은땀을 겪으셨습니다. 병원에서는 약 효과가 급하게 나타나면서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는 현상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약 복용 실천 팁으로 약 봉투에 식후 30분 스티커 붙이기, 약 먹는 시간입니다라는 휴대폰 알람 설정하기, 필요하다면 약 복용 캘린더나 약통 활용하기를 권해드렸습니다. 그 이후 나 어르신은 식후 30분이 지난 후 알람이 울리면 약을 드시는 습관을 들이셨고 그 뒤로는 어지럼증이 싹 사라졌습니다. 특히 여러 약을 드시는 분들은 주치의와 복약 타이밍을 꼭 상담하셔야 합니다. 약 복용의 순서, 시간, 간격은 건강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셋째, 혼자 식사할 때는 외로움도 건강도 함께 챙기셔야 합니다. 경기도 양평에 사시는 79세 박인자 어르신은 자녀들이 모두 타지에 있어 혼자 식사하는 날이 많았습니다. 그런 날엔 밥을 허겁지겁 드시고 식사 후엔 텅 빈 거실에 조용히 누워 계셨죠. 그러다 한번 식사 후 어지러움을 느끼고 쓰러지셨는데 휴대폰이 멀리 있어 도움을 청할 수 없었습니다. 그 한 번의 위기를 겪으신 뒤 제가 드린 실천 팁은 이렇습니다. 식사 전엔 휴대폰을 꼭 가까이에 두기, 식사 후엔 영상통화나 음성 메시지 보내기, TV 대신 음악이나 라디오 틀어놓기, 그리고 감사한 일 한 줄 일기 쓰기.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은 식사 후 몸 상태에 이상이 느껴질 경우 바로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준비가 꼭 필요합니다. 전화기, 응급벨, 이웃 연락망, 이런 것들은 생명을 지키는 도구입니다. 그날 이후 박 어르신은 식사 후 10분간 딸이나 친구분들과 통화하시고 그 다음 10분은 라디오를 들으며 앉아 계시며 마지막 10분은 짧은 일기 쓰기를 실천하고 계십니다. 혼자 먹더라도 그 후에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 그게 얼마나 큰 위안이 되는지 어르신의 웃는 얼굴이 그대로 말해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루에 3번 밥을 먹습니다. 그건 단순히 배를 채우기 위한 일이 아닙니다. 그 밥 한 끼 뒤에 이어지는 30분, 그 짧은 시간이 당신의 심장을, 뇌를, 위장을, 삶 전체를 지켜주는 시간이라는 걸 이제는 아시겠죠? 식사 후에 바르게 앉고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고 가족과 이야기 나누고 30분 뒤 천천히 걷고 조용히 마음을 정리하는 습관, 그건 단순한 건강 팁이 아닙니다. 당신의 마지막 10년을 바꾸는 진짜 습관입니다. 저는 50년간 수많은 환자를 보았습니다. 그 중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이 사실을 알았더라면. 하지만 여러분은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이렇게 해보세요. 밥 먹고 절대 눕지 마시고 식사 전 따뜻한 물 한 잔 준비하세요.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를 나누시고 식사 후 30분 뒤 바람을 느끼며 천천히 걸으세요. 나를 위한 조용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 간단한 습관들이 당신의 건강을 지키고 당신의 가족에게 따뜻한 시간과 기억을 남겨줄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거창한 결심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맛있는 밥 드시고 당신을 위한 30분 꼭 챙겨주세요. 지금까지 내과의사 임상호였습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 항상 건강하고 평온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